우리는 지난주에 요한 일서의 서론을 살펴보았고 이제 오늘 본문부터는 요한 일서의 본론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요한 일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를 읽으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습니다. 이해가 되는 듯 하면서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요한 일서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한 일서를 여러 번 읽어보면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를 통해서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이야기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뭐라고요? 빛이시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이렇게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통해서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이 빛이라는 진리였습니다. 둘째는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입니다. 성경을 뒤로 넘겨서 요한일서 사 장 팔 절로 가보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뭐라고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통해서 두 번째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진리였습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첫 번째 이야기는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진리였고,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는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진리였습니다. 요한일서는 이렇게 전체 내용으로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빛이시라, 빛이라는 진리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다시 앞으로 가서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로 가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우리가 그에게서 어떻게 했습니까? 들었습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사도 요한은 먼저 하나님이 빛이라는 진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일서의 첫 번째 단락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삼 장 십 절인데요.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의 첫 번째 단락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빛이라는 진리를 반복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진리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번에는 성경을 뒤로 넘겨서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단락을 시작하는 구절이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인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어떻게 했습니까? 들은 소식이라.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진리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일서의 두 번째 단락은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부터 마지막 오 장 이십일 절까지인데, 사도 요한은 이 두 번째 단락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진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니까 요한 일서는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하나는 하나님이 빛이라는 진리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진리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 일서의 내용입니다. 이제 우리는 요한 일서의 첫 번째 진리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주보 삼 면에 말씀 노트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이제 요한 일서의 본론을 시작하는 일 장 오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에 대한 첫 번째 소개가 빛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성경의 처음 책인 창세기는 하나님을 빛으로 소개하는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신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빛으로부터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우주 만물이 빛으로 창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빛으로 창조된 우주가 얼마나 아름다웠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신비로웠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경이로웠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빛으로 창조된 우주 만물을 보면서 거듭해서 좋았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과 아담의 사귐은 빛 가운데 있는 사귐이었고 어둠이 조금도 없는 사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 간의 사귐도 빛 가운데의 사귐이었고 여기에는 어떤 어둠도 없는 사귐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조금의 그림자도 없었고 조금의 어둠도 없었으며 조금의 숨김도 없는 사귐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산 안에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빛의 사귐을 거부하고 어둠의 사귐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하나님과 아담과의 사귐은 깨어졌고 아담과 하와 간의 사귐도 깨어졌습니다. 어둠이 통치하는 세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백성들을 빛으로 찾아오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빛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빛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빛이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태초부터 있었던 그 빛을 보았다고 증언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우리가 지난주에 은퇴식 그리고 추대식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지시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았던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태초부터 있었던 바로 그 빛이라고 외쳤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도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사망의 권세와 어둠의 권세 아래 신음하며 살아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태초부터 있었던 빛이 바로 예수님에게 임했다고 외치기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사도 요한을 비롯한 제자들도 태초부터 있었던 바로 그 빛이 예수님에게 임했다고 외치기를 시작했습니다. 태초부터 있었던 빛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온 것이고 태초부터 있었던 빛이 인간이 되어 이 세상에 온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빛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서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무엇이 조금도 없습니까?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빛의 반대는 어둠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요한일서의 첫 번째 단락을 읽어보면 사도 요한은 첫 번째 단락을 통해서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이 무엇이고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단락을 통해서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요한일서의 본론을 좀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둘째, 어둠 가운데 거하는 인생은 무엇입니까? 먼저 요한은 어둠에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 무엇인지에 관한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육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이 구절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는 말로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귐은 무엇일까요? 원문에서는 사귐에 해당하는 말이 코이노니아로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사귐에 해당하는 말을 fellowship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예배를 마치고 차를 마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저런 이야기를 한 후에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연상하기 때문에 이 영어 성경의 번역은 정확한 번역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성경이 이야기하는 코이노니아는 무엇일까요? 사귐의 기도의 저자인 김영복 목사님은 사귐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사귐이라는 말은 지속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귐은 단회적으로 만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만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만나야 사귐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귐은 서로에 대한 애정을 전제로 합니다. 요즘 아이들의 말로 이야기를 하면 썸을 타는 것인데요. 이것은 서로에게 끌리는 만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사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시간의 제한이 없고 영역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만일 어떤 영역에든지 상대방에게 열어 보이지 않는 영역이 있다면 진정한 사귐이 일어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하는 사귐은 지속적이고 애정을 전제로 하며 그리고 영역에 제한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부간에 이런 사귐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실제로 부부들을 관찰해보면 그 부부가 지난 생활, 지난 세월 동안 동거만 해왔는지 아니면 사귐을 가져왔는지 어느 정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동거만 한 부부는 얼굴 모양은 닮은 것 같은데 왠지 다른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사귐을 가진 부부는 얼굴 모양이 달라 보여도 왠지 같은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남편 여러분, 혹시 아내 몰래 비자금을 마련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아내가 귀신같이 알아맞추는 신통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속이면 속였지 아내는 속이지 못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요, 이렇게 남편이 아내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이 있고 반대로 아내가 남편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이 있으면 진정한 사귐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있다면 오늘 집에 돌아가서 자수해서 광명을 찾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부부가 서로 마음을 열고 지속적으로 애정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고 숨김없이 나누면 사귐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사귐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어서 서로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같은 사귐은 서로에게 동질감을 주기 때문에 서로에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귐이 변화를 일으킵니다. 성도 여러분, 만일에 인간과의 사귐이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사귐은 어떨까요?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과의 사귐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애정을 가지고 일어나며 그리고 어떤 제한도 없이 일어난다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일어나면 빛이 자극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빛이 이끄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사귐이 일어나면 빛이 자극하는 대로 지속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힘을 경험하게 되고 빛이 이끄는 대로 지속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일어나면 빛의 생명력으로 충만해져서 죄의 유혹이 약해지고 어둠의 일을 버리게 됩니다. 어둠이 꺼려지게 되고 어둠이 싫어지게 되며 어둠을 꾸짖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사귐이 일어나면 빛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고 어둠의 일을 버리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고 말하면서 어둠을 행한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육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첫째 뭡니까? 거짓말을 하고 둘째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첫째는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보에다가요, 어둠을 행할 때 나타나는 특징 첫째 옆에다가 거짓말이라고 적어보고 둘째 옆에다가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러면 어둠에 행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둠에 행한다는 말을 영어 성경에서 찾아보면 어둠에 행한다는 말이 어둠에 걷는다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걷는다는 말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 행동 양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둠에 행한다는 말은 어둠이 자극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고 어둠이 이끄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둠에 살아간다는 말은 어둠이 자극하는 대로 지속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어둠이 이끄는 대로 지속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고 말하면서 어둠이 자극하는 대로 지속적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고 말하면서 어둠이 이끄는 대로 계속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고 말하면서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빛과 어둠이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 세 번째로 한번 보겠습니다. 셋째, 빛 가운데 거하는 인생은 무엇입니까?
이제 요한 사도는 빛 가운데 거하는 인생을 칠 절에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칠 절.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첫째, 우리가 서로 뭐가 일어납니까? 서로 사귐이 있고, 둘째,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면 서로 사귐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여러분, 주보에 빛 가운데 행할 때 나타나는 특징 첫 번째 옆에다가 서로 사귐이라고 적어보고 둘째 옆에다가 회개라고 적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서로 사귐은 무엇입니까? 이번에는요, 육 절과 칠 절을 어, 합쳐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면 하고 어둠에 행하면 첫 번째 거짓말을 하고 두 번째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두 구절을 읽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우리가 지금 이 읽은 두 구절이 동일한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셨습니까? 우리가 지금 읽은 육 절과 칠 절은 같은 내용인데 육 절은 부정문으로 표현한 것이고 칠 절은 긍정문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몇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육 절에서 행하면이라는 말을 찾아보고 칠 절에서도 행하면이라는 말을 찾아보겠습니다. 육 절은 어둠에 행하는 것을 말하고 칠 절은 빛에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에는 육 절에서 사귐이라는 말을 찾아보고 칠 절에서도 사귐이라는 말을 찾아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는 사귐이라는 동일한 주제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둠에 행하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육 절, 하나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빛에 행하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칠 절, 하나는 서로 사귐이 일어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읽은 두 구절은 같은 내용인데 육 절은 어둠에 행하는 것을 말하고 칠 절은 빛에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육 절과 칠 절을 여러 번 읽어보면 육 절과 칠 절이 어떤 특정한 단어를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먼저 동일한 메시지를 부정문으로 전달하는 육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만일 우리가 누구와 사귐이 있다고요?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여러분, 그러면 동일한 메시지를 긍정문으로 전달하는 칠 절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되어야 옳습니다. 그런데 칠 절은 하나님과 사귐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서로 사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 사람에게는 서로 사귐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서로 사귐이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지 혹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는지를 분별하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사회학과를 전공, 사회학을 전공하는 한 선배가 저에게 처음으로 책을 대학교에 입학해서 소개를 해주었는데요. 그 책은 마틴 부버의 나와 너라는 책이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마틴 부버의 나와 너라는 책을 처음 읽어보았는데 이 책은 인간관계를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그것과 그것의 관계입니다. 이것은 인간관계를 물건처럼 생각을 해서요. 다른 사람을 이용하기도 하고 이용을 당하기도 하다가 가치가 없으면 버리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비인격적인 관계입니다. 둘째는 나와 그것의 관계입니다. 이것은 상대방이 나를 물건처럼 이용을 하더라도 나는 상대방을 끝까지 인격적으로 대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같은 인간관계는 나와 너의 관계로 발전해야 합니다. 생명이 있는 인간적인 관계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는 사람은 그것과 그것의 관계를 맺거나 나와 그것의 관계를 맺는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비인격적인 수많은 관계를 맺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 인생은 나와 너의 관계를 맺기 시작합니다. 생명이 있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그것과 그것의 관계입니까? 나와 그것의 관계입니까? 아니면 나와 너의 관계입니까? 여러분들은 교회 안에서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애틀로 가는 길에 그 레드우드 스테이트 파크라는 유명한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에는 엄청나게 커다란 나무들이 많이 심겨져 있는데요. 어떤 나무는 어른 스무 명이 손을 잡고 두를 만큼 굉장히 커다란 나무들이 이곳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학자들이 이곳의 나무들이 이렇게 큰 이유가 무엇인지를 연구하다가 나무의 뿌리를 파헤쳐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식물학자들이 나무의 뿌리를 파헤쳐 보니까 이 나무들의 뿌리가 밑으로 길게 뻗어 있는 것이 아니고 옆으로 길게 뻗어가지고 다른 나무들의 뿌리와 매우 견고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커다란 등치를 유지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식물학자들이 이 연구를 하다가 죽어있는 나무들을 간혹 살펴보니까 이 죽은 나무들의 뿌리는 다른 나무들의 뿌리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서 어느 날 강한 비와 바람이 몰아치면 그 비바람을 이기지를 못하고 쓰러져서 죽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죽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는요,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신앙이 죽어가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일어나면 서로 사귐이 일어나는 것이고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의 첫 번째 특징이라고 지금 사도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빛 가운데 행하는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일까요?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것이 두 번째 특징입니다. 빛 가운데 행하면 죄를 드러내고 죄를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에 행하는 것과 어둠에 행하는 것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빛에 행하는 것과 어둠에 행하는 것의 기준은 죄를 안 짓느냐, 죄를 짓느냐 이전에 빛에 행하는 것과 어둠에 행하는 것의 기준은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느냐, 아니면 죄를 숨기고 감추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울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사무엘서를 읽어보면 사울의 불순종에 대한 이야기가 두 차례 걸쳐 등장을 하는데 첫 번째 이야기는 십삼 장에 등장을 하고 두 번째 이야기는 십오 장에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사울의 두 번째 불순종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사울이 아말렉의 왕인 아각을 살려두고 양과 소의 기름진 것을 살려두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의 왕위가 박탈될 것이고 사울의 왕국도 빼앗길 것이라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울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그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울이 자신의 죄를 감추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울이 자신의 죄를 숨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울이 자신의 죄를 꾹꾹 누르는 것입니다. 사울이 어둠 가운데 행하니까 자신의 죄를 감추고 죄를 숨기고 그리고 죄를 눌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를 기억하십니까? 어둠 가운데 행하면 자신의 죄를 숨기고 감추고 그리고 눌러버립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가 됩니다. 그러나 빛 가운데 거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칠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빛 가운데 행하면 죄를 드러내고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한경직 목사님을 잘 아실 겁니다. 오래전에 한경직 목사님이 기독교의 노벨상이라고 불리우는 템플턴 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경직 목사님이 수상 축하 예배 때 인사 말씀을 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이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했던 사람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수상 축하 예배 때 이런 인사 말씀을 불쑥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 자리에서 그런 고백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런 어르신인데, 그런데 신사참배를 했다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늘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을 드러낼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것이 빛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죄를 드러내서 고백할 때 경험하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다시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첫째, 우리가 서로 사귐이 일어나고, 둘째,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모든 죄에서, 모든 죄에서, 그 죄가 어떤 죄이든 간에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어떤 죄악을 저질렀든지 간에 드러내서 고백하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죄든지 드러내서 고백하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빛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가능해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 풍성한 기쁨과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생명의 빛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풍성한 생명의 빛을 경험하는 것이고, 서로 사귐을 통해서 풍성한 생명의 빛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목적은 이 풍성함과 이 빛, 생명의 빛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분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생명의 빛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고백하면 그 죄가 어떤 죄이든 간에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나는 거짓말이 있습니까? 고백하십시오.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고백하십시오. 서로 사귐이 없습니까? 고백하셔야 합니다. 끼리끼리 모여서 수군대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고백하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있습니까? 그것도 고백하셔야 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을 물리치지 말고 하나하나 고백해야 우리가 깨끗해지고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고백하십시오. 다음으로 미루지 마십시오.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고백할 때 예수의 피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해서 우리가 다시 그 빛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사귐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